떡 맛있어요, 아버지?
맛있지? 아유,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오, 이쁘네요.
노랑.
짠. 그러니까 그때 왔을 때 맨날 그냥 초록색만 보고 그러니까 초록색만 보고 갔잖아, 그치?
때 오면 안 돼.
응.
여기 늦으니까 다 폈잖아.
응. 우리 아버지는 지금 떡 드시고 계세요. 응. 오, 이쁘다. 어머, 이렇게 활짝 핀 건 처음 보네.
우리 맨날
우리는 맨날 맨날 덜 핀 것만 봤는데. 오, 엄마 너무 예쁘다. 응. 오, 예쁘네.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저기를 봐야지.
아이고, 이건 아이고, 세상에.
아니, 여성일이 같이 찍어.
아이고, 예쁘네요. 응.
이 열에서 저.
오, 오, 너무 예쁘다, 엄마. 여기도, 이 저기도.
이래 이뻐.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쁘다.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이제 떡은 다 잡섰어요. 어. 아빠 스마일. 응. 응, 응, 응. 우리 아버지. 응, 아이고, 이쁘네요. 어.
어디로? 가죠.
여기, 여기. 응, 오, 멋있네요. 여기 뒤에도, <gasps> 와, 멋있고, 오. 확실히 낫다, 엄마, 그치? 응.
깨워야 된다니까.
응.
일찍 오면 안 돼.
응.
음.
정부 대한민국 이제 국기 막 이렇게.
응? 추워? 왜 주머니에 손 빼, 아빠. 왜 넘어지면 안 돼. 응. 자, 아빠 이리 오세요. 응, 응. 오, 여기 터널도.
저기가.
어.
오늘
자, 잠깐만. 응. 자, 응. 응. 됐다요. 응.
단풍 구경 왔어요. 청남대. 그쵸? 안 추워요, 아빠? 응.
추워.
지금 한창 예쁘죠? 응. 놀러 오세요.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laughs> 이제 단풍은 끝난 것 같아요. 응. 잘 해놨네, 그치? 한참 또 이쁘네. 응, 응.
한창 이뻐.
아빠는 또 떡을 또 드시네. 와, 예쁘네요. 와, 오, 이쁘다. 오, 좋아, 좋아. 오, 아빠, 아빠, 이리 오세요. 이쁘다, 여기.
고양이 니네 찍었어?
오, 이쁘네요. 야, 와, 이쁘다. 우, 손 흔들어 보세요. <laughs> 자, 뒤에 배경이랑 예쁘지?
어.
자, 여기는 어디? 청남대 국화가 예쁘게 피었어요. 왜 사진을 안 찍어요, 근데? 어? 그래요? 이상한데? 우리 아빠가 아직 거. <laughs> 오.
이게 다람쥐랑 도토리를.
응?
어디에서 다람쥐? 이게 다람쥐 이거 도토리네.
아. 자, 앉으세요. 됐어요. 끝. 와우. 왜? 왜 추워? 아빠 마스크 없어? 마차 타고 가는 거요? 응.
이쪽으로 찍어야지.
짠. 잠깐만. 잠깐만, 여기 나. 여기 찍을게요. <laughs> 아, 어떻게 단풍하고, 그치? 이렇게. 그, 엄마 친구분 왔을 때는 진짜, 되게 예뻤겠다. 아빠, 응.
약간 그냥 사람들이 바글바글. 이 메타세콰이어가 멋있잖아.
저기 한물 갔네?
한물 가긴 갔는데 그래도. 바람 불어요. 바람이 불어요. 근데 얘가 빛이 있으면 더 이쁠 텐데 지금 빛이 없어서 그래. 오, 멋있다. 아이고, 지금 바람이 불어서 추워요. 엄마 여기 가봐요. 아이고, 바람 불어서. 아, 우리 아버지. 응. 조심해요. 응. 조심하세요. 응. 장갑을 가지고 올 걸 그랬나?
아니야.
음.
연못.
아빠 여기 가보세요. 이쪽에. 응. 아니, 엄마 벌써 갔어. 아니, 벌써 갔어. <laughs> 아니, 뭐요. 여기서 찍으려고 한 건데.
연못 구경해야지.
아니, 어디로 가신 거예요, 지금? 오. 햇볕이 안 나니까. 엄마 이리 와.
단풍 뭐 어디 있다.
네. 여기는 메타세콰이어?
단풍.
메타세콰이어. 메타세콰이어? 응. 거기에요. 거의 마지막? 그치? 단풍이 들 거야. 청남대 메타세쿼이아. 짠. 와, 오늘 날씨가 좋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좀 바람이 불어서 추워. 이쪽으로 갈까? 여기 너무 예쁘다. 오, 예쁘다. 이쪽으로 가, 엄마 아빠.
뭐, 이거 청남대 저거 안에 들어가서
거기? 거기 들어가고 싶어요?
어. 적대 동호 공사.
아빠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좋다 그러는 건가? 자, 자, 됐다요. 끝. 아, 오, 춥다. 응, 응. 엄마가 이 터널이 제일 예쁜가 보네. 아니, 여기도 예쁘네. 뭐 케이크 같네, 꽃이. 자, 엄마, 엄마. 어이구, 약간 쌀쌀합니다. 이제. 짠, 이 무슨 케이크 같네요, 꽃이. 짠, 짜자자잔. 끝. 자, 와, 저 아저씨가 보인다. 짠.
옆에 묶어놨어 그냥.
엄마 예쁘다, 그치?
꽃을 따로 묶어놓은 거야, 봉지에다가. 나도 지금 신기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언니 요까지 크고 나면 이렇게 잡는 게 밑으로 휘어서.
예쁘다, 엄마 얘, 그치? 응.
예.
얘는 저기 시들었다. 막, 시들.
쟤는 일찍 피가 그래. 형부가 이렇게 아니 형부 이렇게 철사 있잖아.
엄마 얘도 예쁘다.
그걸로 이렇게 얘를 잡아야지. 키만 키우지 말고 이렇게.
그러니까.
좋아요.
얘는 시들었고.
철사도 있잖아. 이게 그냥 있잖아. 자기 아니 그러니까 왜 안 돼?
알루미늄 철사 있어. 알루미늄.
그걸로 다 해. 철사가 언니 일반 철사가 아니야.
예쁘다, 엄마 얘도 그치?
알루미늄 철사.
응, 응.
이건 아니지.
아 이거 이런 거 아니 너무 멋있다
이거는
지금 단풍이 다 떨어졌어.
이런 거.
단풍 나무인데, 그치?
응, 단풍나무인데 다 떨어졌다.
응, 응. 응, 응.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꼬아놨냐 세상에.
어머, 예쁘다, 엄마 얘. 응. 그치?
세상에 요 뿌리가 여기서 타고요.
그러니까.
응?
응.
근데 저 사람은 왜 이걸 자꾸 만지는 거야? 걔도 희한하네. 종류별로, 그치?
희한하다.
어, 종류별로다가.
색깔이.
응. 나무에 여러 가지, 응, 색깔로 신기하구만.
조그마한 산 같은 산에 있는 것 같아요.
응, 엄마 얘도 예쁘다. 응. 얘도 예쁘네. 음. 얘는 태극기 저긴가 봐. 응.
네, 근데 이 전체적인 조성 만드는 거는
예쁘네. 오.
신수가 뭐 동화하고
너무 예뻐. 엄마 저기 앉아, 그네 타.
여기?
응, 응.
이것도 다 해놨네.
응. 아빠 여기 앉아봐. 어.
그냥 타는 거.
응, 응. 좀 쉬어. 어, 어. 다리 아파. 응. 아이고, 멋있네, 뭐. 응, 응.
아이고. 너무
오, 오, 이쁘네.
이거를 올려갖고 딱 그래요. 그래가지고 넓어지니까 또.
아니, 손 시려워서 그래. 그래, 여기가 예뻤어, 그때.
돈 많이 벌어서 뒷바라지 해야지.
예쁘네. 응. 오, 알록달록. 와. 그때 여기 뭐 있었지 않았어, 엄마?
여기 분재 전시 해놓고 있어.
어. 아, 그런가? 응, 그때 전시했나?
응, 분재지.
메타세콰이어.
같이 안.
엄마 저거 봐. 저쪽에 산. 오, 이쁘다. 그래? 아.
여기도 참.
너무 예뻐. 예쁘네요. 청남대는 가을에 와야 더 이쁘다.
가을에도 예쁘고 여름에도 예쁘고
다 예쁜가요?
다 예쁘지.
아빠는 청남대는 언제가 예뻐요?
많이 열렸네, 저 위에.
가을이나 여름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laughs>
겨울에도 눈 왔을 때 얼마나 예뻐.
아, 언제 와도
그래요? 나는 눈 올 때는 안 와봤어요.
눈 올 때는 아니야, 안 오지.
오, 너무 예쁘다. 뒤에가 아빠 너무 예쁘지 않아? 저기 봐.
우리 그 전에 자리 깔고 그
여기가 쉼터래요, 쉼터. 아는 것 같지 않아?
비 안 온다 해서 오늘.
엄마 아빠 혹시 비 맞을까 봐. 이쁘네, 이거, 요 색깔. 저 위에 엄마 꼭대기 있잖아. 저 나선형 모양으로 돼 있는 거 동글동글동글한 거.
응.
응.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
지금도 와도 뭐 꽃이 활짝 호박 꽃이 활짝 피가.
아니, 그러니까 저기 날씨가 흐려도 괜찮겠어.